제가 많은 직업을 가지고 있었다. 또 그것도 그냥 직업이 아니고 그 분야에서 성공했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이 뭘 하는구나 하는 것을 인정한 거죠. 쉽게 말하면 정상급에 등산하는 사람이면은 이 정상에 오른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왜 그 많은 분야에서 제가 그렇게 여러 일들을 했을까? 누차 얘기하지만은 저는 성공이 목적이 아니고 나를 시험해봐서 가능성을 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우물을 파는 사람이지 우물물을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얘기했죠. 보통 사람들은 어떤 직업을 갖고 정상에 올라가면은 그 자기가 판 우물, 그러니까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라 하는 말과 저와 대립된 게 없어요. 한 우물을 파야 그 우물을 마실 수 있잖아요. 여러 우물 파놓으면은 안 되죠. 그러니까 우물물을 마시는 것을 성공으로 생각하고 내 일생을 그렇게 생각한다면 저는 실패한 사람이죠. 그러나 우물물을 마시질 않고 우물물이 나오나 안 나오나 그걸 파보는 사람한테는 <laughs> 여러 개의 또 하나의 우물을 향해서 물이 안 나오는 그 황무지 같은 데서 이 땅을 파는, 옛 우물이 아니라 새 우물을 파는 사람의 그 내 자신으로 보면은 12개의 직업을 가졌다는 것은 그만큼 새 것을 많이 추구하고 하나에 안주하지 않고 판 우물을 마시려고 한 게 아니다. 마시는 게 성공이 아니다. 그 업적 결과가 문제가 아니다. 끝없이 추구하는 과정. 그것이 나는 내 삶의 목표라면은 우물을 마시는 쪽으로 보면 나는 실패한 사람이고, 실패도 보통 실패한 사람이 아니죠. 또 사실 그래요. 제가 문화부 장관을 했어요. 장관직 끝나는 그날부터 뭐 했어요? 글 쓰고 대학 가고 전혀 정치계하고 관계가 없었죠. 오히려 저는 저작 생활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어린이 책을 썼지 않습니까? 왜 그랬겠어요? 행정직을 해보니까 어른들은 교육이 안 돼요. 굳어서. 근데 아이들은 백지와 같아서 정말 미래의 얘들이 앞으로 10년, 20년 후에 어떤 한국을 만들 거냐 하는 것은 지금 어린애들에게 있는 거예요. 12개를 가져왔다고 하지만 끝없이 창조하는 일에만 관계되었던 것은 내가 구하는 바가 인간들이 나한테 줄 수 있는 거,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땐 무신론자였지만 정말 나는 기독교인으로 산 것이다. 왜? 인간이 줄 수 있는 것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간이 줄 수 없는 것을 구하는 거죠. 맞아요. 영생 같은 거. 의사가 줄 수 있는 거 뻔하죠. 근데 의사가 줄 수 없는 그 치유, 그러니까 뭘까요? 육신의 치유가 아니라 영혼의 치유이기 때문에 누구도 인간의 영혼을 치유할 수가 없다. 그렇게 본다면 저는 12개의 직업을 가졌다는 것은 1000개, 10,000개 끝없는 내가 가보지 못한 길을 가면서 끝없이 방황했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12개의 것을 섭렵한 거는 탕자가 가서 여러 직업을 안 해본 일이 없지. <laughs> 그와 똑같다는 것이요. 그 해답을 구하지 못한 게 사실은 저에게는 해답을 얻는 길이었다는 겁니다.